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그것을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것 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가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크리스천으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동행하시기 시작하시면서부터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어 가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때로는 어려운 시간을 통과해야 될 수도 있고 많은 단련과 훈련의 시간을 겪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어려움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더욱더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살 때에도 인간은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옳고 그른 것과 잘못된 것과 옳은 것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그것은 우리를 조금 불편하게 할 뿐이지 우리를 정말 절망에 빠지게 하거나 우리가 정말 그걸로 인해서 어떤 심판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동행하게 되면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게 되죠. 그러면서 성령님이 저희 안에 무엇을 행하시게 되냐 하면은 우리가 전에 알지 못하던 그 죄에 대해서, 그 무거움에 대해서, 그 현실에 대해서 우리 마음속에 그것을 알게 해주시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갈수록 민감해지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바울이 겪은 자신의 경험에 대해서 솔직한 고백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볼 때 그가 얼마나 <clears throat> 많은 생각을 하고 얼마나 많은 씨름과 고민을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크리스천의 삶은 많은 고민을 하고 많은 고뇌를 또 하고 씨름을 하고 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알아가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의 삶이라는 것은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쫓아가면서 계속해서 배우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진리에 대해서 계속 알아가고 배워가고 있나요? 그것을 배우고 알아가면서 우리 자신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고민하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고 때로는 답답해하고 그 과정을 거치고 있나요? 만약에 그것을 경험하고 계시다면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깨달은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4절에 보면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clears throat> 팔렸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때 당시에 노예의 모습에 대해서, 노예의 어떤 그 현실에 대해서 그 비유로 자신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노예는 자기 자신의 무언가 할 수 있는 자유가 절대 주어지지 않는 어떤 사람이었죠. 항상 매여 있었습니다. 섬겨야 하는, 주인을 섬겨야 하는, 내가 싫어도 내가 싫든 좋든 간에 상관이 없이 주인을 계속해서 섬겨야 하는 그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 노예의 어떤 상태이고 의무였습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을 보면서 나는 죄를 멈출 수 없고 죄에 완전히 팔려버린 어떤 노예의 상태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15절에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는 아니하고 오히려 미워하는 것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우리는 거듭난 이후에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의 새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가 전에 누리지 못하고 알지 못했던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것을 순종하고 싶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기쁨으로 찾아오기도 하죠.
전에 따르던 세속적인 삶과 내가 전에 행하던 어떤 죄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증오하게 되고 미워하기도 하고 다시는 그것을 따르고 싶지 않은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기도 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20대 중반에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전에는 이제 친구들 교회 거의 다니지 않아서 세속적으로 이제 나가서 이제 술도 마시고 뭐 그런 술집도 가고 그런 이제 생활을 했지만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다시 친구들을 만나서 친구들이 만나는 자리에 갔을 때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술집에 모여서 갔을 때 전에 느끼지 못했던 왠지 그런 답답함과 그런 어색함, 그리고 그 자리를 나가고 싶은 그 마음이 제 안에 생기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그냥 당연하게 듣던 어떤 그런 안 좋은 이야기나 어떤 욕이나 그런 것을 들었을 때 그것이 내 안에 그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견딜 수 없는 그런 것을 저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또 거듭남을 통해서 새로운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생겼다 할지라도 우리는 과거의 습관들을 전혀 완전히 버리지 못하는 것 또한 우리는 계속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바울은 내가 이것에 대해서 납득할 수 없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모습이죠. 왜 내가 남들을 비방하는 것이 성경적으로 옳지 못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알면서도 내가 그것을 계속해서 행하고 있는지, 내가 분노하는 것이 남들을 정죄하는 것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고 알면서도 계속해서 나는 남들을 정죄하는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평가하고 내 자신을 나도 모르게 높이는 그것을 행하고 있는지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다고 바울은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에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이 나에게 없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아주 극단적인 결론을 내린 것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은 때로는 선을 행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도덕적인 삶을 살기도 하죠. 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나서 남들을 도와주고 섬기고 교회에 나가서 봉사하는 삶을 살고 내 시간과 물질을 할애해서 남들을 섬기고 희생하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행위가 아닌 우리의 마음과 동기를 들여다본다면은 그것이 어떠한 현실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남들을 돕는 행위와 섬김과 봉사, 그것들이 그것을 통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처음부터 그거를 원했던 것은 아니지만 내가 그것을 통해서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남들 앞에 내 자신을 증명하고 싶어하고 또 그것이 남들이 그것을 인정해주지 못했을 때 내가 그것에 대해서 비통해하고 남들을 정죄하는 모습이 내 안에 올라오는 것을 때로는 경험하기도 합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씨름하고 노력할수록 또 때로는 죄를 짓지 않는 것을, 죄를 짓지 않는 그것을 우리가 정복하고 성공을 할 때 우리가 느끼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남들은 이 죄를 짓고 있지만 난 이 죄를 정복했고 이 죄를 극복했다는 사실 안에서 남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정죄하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바울이 깨달은 것은 어떤 노력을 해도 스스로 얼마나 정결하게 되려고 하도 절대 죄에서 자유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자주 우리는 죄를 포장하고 스스로의 죄를 덮는 것에 능숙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거나 남들 앞에서 우리의 어떤 부족함에 대해서 잘못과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 때로는 내가 넘어졌다라고 표현을 하죠. 내가 넘어졌습니다. 오늘도 넘어졌습니다, 주님. 그 이야기는 원래는 그렇지 않는데 오늘 한 번 넘어졌습니다. 오늘 하루를 잘 살았지만 내가 그 순간에 한 번 넘어졌습니다 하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기도할 때도 주님, 내가 연약해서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 하면은 때로는 잘할 때도 있고 내가 연약한 거긴 하지만은 완전히 병든 것은 아닙니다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우리 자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지을 때 죄책감에 시달리고 후회하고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죠. 그 이유는 나는 이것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는 생각이 그 바탕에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내린 결론은 18절에 이제는 내가 알게 되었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는 내 속에 내 육신에 선한 것이 전혀 없고 나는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결론을 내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자신이 누군지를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바울의 고백은 성경을 공부해서 어떤 깨달음에 도달해서 한 고백은 아닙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가르침을 통해서 본인의 스스로의 모습에 대해서 깨닫게 돼서 나오는 고백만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고뇌하고 씨름하고 그 이유를 찾기 위해서, 답을 찾기 위해서, 때로는 죄를 스스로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피가 나는 노력을 하고 때로는 주님께 죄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눈물로 기도하기도 하는 그런 절실한 그 시간을 지난 사람이 경험으로 드리는 고백입니다. 경험으로 깨닫게 사실입니다.
우리 자신이 어떠한 죄인인지, 얼마나 부패한 사람이고 뼛속까지 죄인인지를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무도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줬을 때 그걸로 내가 죄인이구나 하고 깨닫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 때야만 우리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주님은 때로는 우리가 부패하고 계속해서 죄를 짓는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시기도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우리 눈으로 스스로 깨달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1절에 바울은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법은 변하지 않는 사실, 하나의 원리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깨달은 원리는 나에게 내 안에 선과 악이 같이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 가지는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인해서 주님의 뜻을 따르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과 마음이지요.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내 육신 안에서 올라오는 내 육신을 따르고 싶어하는, 죄를 짓고 싶어하는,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고 싶어하는 그런 다른 열망과 의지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가 늘 충돌하고 늘 전쟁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비통함 가운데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은 자신의 비참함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내가 내 자신의 죄를 내가 발견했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죄와 다시 싸워야겠다, 내 스스로를 구원해야겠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자신을 구원해 줄 사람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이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우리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알게 됐을 때 보이는 반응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자신의 죄를 스스로 왜 손으로 덮는 것에 얼마나 능숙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인간은 완벽하지 않아. 그럴 수 있어. 왜냐하면 우리는 완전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라고 핑계를 대기도 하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죄가 아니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도덕적인 관점에서 누구의 잘못을 지적해 주는 것은 누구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지 그것이 절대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불의에 맞서서 싸우는 것은 거룩한 분노이지 그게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의를 위해서 싸우는 것, 그것은 거룩한 싸움이지 내가 타협하는 것보다 옳은 것이라고 스스로를 옳게 만들고 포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죄에 빠졌을 때 당신이 그런 환경에서 자랐다면, 그런 부모 아래서 자랐다면은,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걸 겪으면서 자랐다면은 그런 죄에 빠질 수 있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내가 우울해하는 것이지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회에서 성도들이 죄에 넘어질 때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죄와 맞서 싸우는 것이고 그것을 극복할 때까지 노력하고 기도하고 스스로의 힘써 싸우는 것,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의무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최대한 죄를 덜 짓고 계속해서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다른 선택을 내렸습니다. 자신은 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고 내 자신을 구원해줄 구원자가 필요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가 무슨 노력을 해도 어떤 마음을 가져도 절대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죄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복되는 죄와 고뇌 가운데 바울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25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비참함에 대한 결론은 변명도 핑계도 아니었습니다. 회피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내 자신이 내 자신의 죄를 극복하도록 도우시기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의 찬양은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을 하나님의 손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서 답을 찾으려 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답을 찾은 바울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평생 죄와 싸우며 이기기 위해서 더 나은 사람과 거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오셨나요? 그리고 그 노력 가운데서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나는 과거로 돌아가고 있고 과거의 죄로 돌아가고 있고 그것에서 내 자신을 건질 수 없는 모습을 발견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우리의 노력과 이 싸움이, 이 전쟁이 절대 이길 수 없는 사실임을 우리는 발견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신의 노력을 내려놓고 자신의 무기를 내려놓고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승리와 구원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참 자유와 쉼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 스스로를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노예 상태에 있는, 그에 갇혀있고 매여 있는 모습인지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구원해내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씻어내기 위해서 그 많은 노력들을 하고 주님 앞에 때로는 그것을 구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길은 우리 자신은 결코 주님 앞에서 의인이 될 수 없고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노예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일 것입니다. 그것을 그 사실을 아신 주님께서 우리를 자유하기 위해서 더 이상 두려움이 없고 주님을 찬양하는 그 관계 안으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서 답을 찾는 것이 아닌 주님 안에서 답을 찾고 구원을 발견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희 시간 같이 기도할 때.